인생의 목숨은 조로와 같고 조.
육이오 전부터 김일성 치하에서 도망쳐서 월남해온 백만 명에 가까운 월남인들이 모두 그 증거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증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이인영 통일부 장관을 고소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증언자는 현재 막노동을 하면서 살아도 때로는 막노동할 일거리가 없는 날이 여러 날이어도 그래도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이 대한민국이 좋다고 북한 인권운동을 하고 있는 이동현 씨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모든 분들이 정말 실감 있는 증언을 하여 주었기에 저는 한마디만 하려고 합니다. 저는 세 번의 북송을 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선족이 김일성이라고, 김일성이 개새끼라고 해서 그것을 분노를 참지 못해 술병으로 그놈을 내리치고 바로 북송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북송 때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있다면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은 김일성이라고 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그 세 번의 북송 과정에 정말로 인간으로서 보지 말아야 할 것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면 정말로 함경도식 개쌍말이 난무하기 때문에 제가 그저 간단히 글을 써왔습니다. 그냥 낭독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정말 많은 생각을 하였다. 뉴스를 보면서 통일부 장관 이인영이 탈북민들이 증언을 검토할 필요가 있고 북한 정부를 통해 알아볼 수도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였을 때 나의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전 통일부 장관 김연철이 현 정부의 지시하에 판문점을 통해 두 명의 탈북 어선을 어선 청년을 지옥으로 보낸 그 여운이 사라지기 전에 이와 같은 망발을 제쳐댄 것은 김부자의 삼 대 세습과 독재에 반항하여 죽음의 문턱을 저집 문 앞, 문 앞 드나들듯이 하며 자유 찾아온 삼만 오천여 명의 탈북민들이 가슴에 또다시 칼당질을 한 것이나 다름없다. 이인영 당신이 통일부 장관 그 자리에 어떻게 차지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국가는 빚더미에 허덕이고 허덕이고 있는데 북한 퍼주기에만 올인하고 있지 않는가? 당신은 민주화 운동을 무엇 때문에 하였는가? 이 나라 선열들이 피땀으로 일도세운 대한민국을 통째로 북한에 섬기려고 민주화 운동을 하였는가? 그런데 정권을 잡자마자 하는 짓이 북한 따라 하기이고 북한 퍼주기일 뿐이다. 탈북민들이 사회주의 지옥행 열차를 멈춰라고 절규할 때도 당신은 단호하게 공권력을 앞세워 탄압을 하였다. 이제는 탄압도 성차지 않아 생각만 하여도 치떨리는 북한 인권이 살아있는 산증언자들을 앞에서 저들이 속내를 국내 속내를 국민들 앞에 한 점 부끄럼 없이 드러내는 망발을 서슴없이 하는 데까지 이르렀다. 이인영, 당신에게 묻고 싶다. 당신은 부모 형제들이 자신이 보는 앞에서 단두대에 서는 모습을 체험하였는가? 당신은 당신이 딸 같은 어린 여인이 임신 막달이 다 된 상태에서 군아빠를 채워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피를 흘리며 곧 고통에 몸부림치는 현실을 체험하였는가? 당신은 자유를 찾기 위해 자식들이 보는 앞에서 쇠고랑을 차고 개돼지 같은 인생을 살아보았는가? 당신은 자유를 찾는 그 길에서 부모가 두만강 압록강이 물결에 파묻히는 것을 보면서도 소리내어 울음 한번 못 터뜨린 배절인 체험을 하여봤는가고 묻고 싶다. 우리들이 억장이 무너지는 당신이 철없는 행동에 말문이 막혀버렸다. 이에 우리는 당신을 전체 탈북민들의 마음을 담아 고소한다. 이상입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마도 수많은 국민들이 안녕하지 못하리라고 봅니다. 일 년 넘게 지속되는 코로나십구라는 중국 우한발 바이러스로 인해서 자영업자들의 생존이 위기에 놓였고 영세 자영업자들은 목숨까지 버리는 단군 이래 최악의 사태에 지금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매우 황당한 문재인 정권의 통일부 장관 이인영이라는 운동권 출신의 입에 담지 못할 망발과 그의 머릿속에 있는 통일이라는 무시무시한 오류를 두고 볼 수 없어서입니다. 지난 이월 삼일 이인영은 외신 기자들과의 간담회에서 현재 탈북한 탈북민들의 일방적인 의사를 기록하고 그것을 북한 인권 기록물에 기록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라는 취지의 망언을 하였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북한 살인정권의 우리나라 공무원, 사, 공무원 사살에 대해 한마디 규탄도 못하고 북한에 날리는 삐라, 북한에서 날리는 삐라에 대해서는 또는 핵실험과 로켓 실험, 방사포 실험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못하는 이 정권의 통일부 장관이 김여정이의 욕 한마디에 탈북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한국의 자유민주주의의 우월성을 홍보하는 삐라를 뿌린다고 통일과 남북관계를 가로막는다는 이유로 사단법인 단체 등록까지 한 번에 취소시켰던 통일부 장관입니다. 수많은 탈북민들 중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물에 빠져 죽어가며 온몸이 엄동설한에 얼어가며 혹 잡히면 죽을 각오로 몸에 독약을 품어가며 중국이라는 가깝고도 먼 타국에 밀입국하였다가 중국에서 체포되어 다시 북송과 감옥생활 또다시 탈출을 반복한 끝에 대한민국에 온 분들도 계시고 함께 탈출한 가족이 강을 건너다가 불어난 물에 쓸려가는 모습을 보면서도 이를 악물고 살아남아 오신 분들도 사랑하는 자식과 헤어지면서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 많은 분들이 왜 고향을 버렸을까요? 그들의 탈출 과정과 목숨과 바꾼 대한민국으로의 탈북 과정이 바로 북한 인권의 유린을 말해주는 생생한 증언이 아니겠습니까? 탈북자의 한 사람이자 대한민국에서 통일을 누구보다 간절히 바라는 한 국민으로서 제 증언 한마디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칠 년에 탈북하여 그해 말에 대한민국으로 입국한 탈북민입니다. 탈북 후 저는 북에 있는 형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하였고 돈을 모아서 중국을 거쳐서 브로커를 통해 북에 넘겨둔 형에게 돈을 주기적으로 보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동안에 어 저도 힘들고 해서 돈을 미처 보내주지 못하다가 육 개월 후에 형한테서 이제, 아, 북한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바로 저희 형이 보위부에 잡혔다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사연인즉은 저희가 탈북하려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고 제가 탈북 후 한국에 온 기간만 일 년이 소요가 되는데 그동안 저의 형이 친구들에게서 도움을 받고 또 그 도움으로 너무 감사하다고 술상을 아마 차렸는가 보죠. 그런 도중에 친구들이 아마 술을 먹다가 동생한테 가고 싶지 않냐, 동생이 보고 싶지 않냐, 그게 저희 형이 동생이 살고 있는 곳으로 가고 싶다라는 말 한마디가 탈북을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제목이 돼서 이천십이 년에 사망이 됐습니다. 마흔네 살 때요. 이런 인권 유린적 살인 행각을 이인영이라는 통일부 장관은 통일부 장관이라는 감투를 뒤집어 쓰고 피해자들이 아닌 인권 유린 가해자들을 대변하여 떠버리는 것은 이 정권의 최악이라는 생각과 저보다 더한 인권 유린을 직접 경험한 삼만 오천 명의 탈북민들의 가슴에 칼을 박는 살인 행위라고 봅니다. 여러분, 이인영의 이 같은 망언과 살인적 행위는 일본군 위안부로 청춘을 짓밟힌 위안부 생존자들의 증언에 당신들의 말만 듣고 어찌 위안부 피해를 믿을 수 있겠느냐? 당신들이 일본군에 직접 피해를 당했다는 증거 사진이라도 첨부하라는 얼빠진 개소리에 해당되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저와 사망된 저의 형에 대한 증언을 믿을 수 없다면 이영수 할머니를 잠깐만 거론하겠습니다. 이영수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의 정의기억연대로 전화통화에 이영수 할머니의 말만 듣고 위안부 피해자인지 확인이 어려우니 이영수 할머니가 일본군에 잡혀서 끌려가는 장면과 유린당하는 사진을 가지고 와야만이 위안부 피해자로 인정해 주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를까요? 국민 여러분들, 진정한 인권 유린 증거는 삼만 오천 명의 북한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탈북을 했다는 것이며 지금도 탈북하려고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며 탈북한 탈북민들이 다시는 북에 돌아가지 않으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며 굶어 죽어도 나서 자란 고향이 아닌 대한민국에서 죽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증거가 필요합니까? 이미 북한에서 공개 총살 영상들이 증거로 남아있고 문재인 대통령 부모도 수십 년 전 북한 공산 치하에서 못 살겠다고 월남하지 않았습니까? 며칠 전 사망한 백기환이라는 사람의 부모도 북한에서 도망쳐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북한의 살인적 인권유린은 해방 후 자유를 찾아 목숨을 건 실향민들이 증거이며 지금의 탈북민들이 바로 증거입니다. 북한의 인권 침해는 육이오 침략으로 우리 민족 삼백만을 죽이고도 사죄 한마디 없는 것이 증거이며 미국 대학생 웜비어의 사망이 증거이며 북한의 아이들을 인권적인 차원에서 도왔던 한국계 캐나다 임현수 목사의 체포 구금 사건이 증거이며 지금도 생사를 알 길 없는 국군 포로들이 증거이며 정치범 수용소에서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고 있는 거제도 통영의 딸이 증거이며 우리 공무원을 사살하고 불태워버린 사건이 증거이며 그 공무원의 어린 자식들과 아내의 피눈물이 증거입니다. 어떤 증거를 원하십니까? 문재인 정권의 통일부 장관 주체사상 신봉자였던 이인영 씨는 자신이 대한민국의 통일부 장관인지 북한의 적화 통일부 장관인지부터 명백히 하고 현 문재인 정권의 통일정책이 김정은에게 대한민국을 상납하는 통일인지 아니면 살인마 독재자 김씨 정권을 파괴하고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에게 자유와 민주주의를 안겨주기 위한 통일인지부터 분명히 하길 바라며 삼천삼만 오천 명의 탈북민에게 망언과 망발에 대한 사죄와 당장 통일부 장관 자리에서 사퇴할 것을 요구하며 북한 인권 유린의 피해자의 한 사람으로서 김씨 독재 정권을 증오하는 한 사람으로서 서울중앙검찰청에 이인영의 망언에 대해 강력하고 소신있게 처벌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핵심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 탈북자들이 북한에서 당한 일, 탈북하면서 당한 일을 진지하게 제대로 들어봤다는 사람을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북한의 실체가 어떤 것인지, 북한의 우리 동포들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인권유린을 당하는지 똑바로 직시할 용기도 없는 비겁한 인간들입니다. 검증 좋아하시네요. 검증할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검증 운운하면서 피를 토하듯이 얘기하는 우리 탈북자들의 증언을 거짓말로 폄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대한민국의 장관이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와 같은 범죄는 절대로 용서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물망초는 이들에게 법적이고 정치적이고 역사적인 책임을 끝까지 물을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